안녕하세요. 해피밍의 예봉이에요. 오늘은 이 미니어처를 가지고 재밌게 놀아볼 건데요. 지금부터 go go! 자, 상자 안에는 열어볼게요. 열어보고 친구들 여기 안에 테이프가 있어요. 여기 앞에 부분을 보시면 이 테이프가 있으니까 뜯을 때 손 조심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안에는 미니어처라고 써져 있는 이 박스가 4개 들어가 있어요. 4개 들어가 있어요. 원하는 거를 미니 미니하고 그리고 쬐까맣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go go! 짠! 이렇게 다 준비가 되었으니까 한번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상자 안에는 열어볼까요? 열어보면 안에 이런 모양 틀이 있어요. 그리고 천사 점토 2개가 들어가 있고요. 무슨 집게 같은 거랑 모양을 이거 찍을 때 그런 걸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토핑 같은데요. 조금 이따가 다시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요. 그리고 접시랑 칼이랑 포크, 숟가락, 그리고 우와! 이거는 국물 표현용. 신기하죠? 자, 그리고 아, 이게 설명서구나. 이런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게요. 지금 도넛을 먼저 해야 돼요. 왜냐면요, 도넛이 굳은 다음에 또 빼야 되니까요. 네, 한번 도넛을 한번 해볼게요. 천사 점토랑 천사 수지 점토도 헷갈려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자, 우리는 천사 점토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조금 떼어서요. 반 하고 조금 채워 넣으면 굳을 때까지 좀 기다려줍니다. 방금 그 손은 제 손이에요. 알았죠?
자, 이거는 쉬워요. 알았죠? 부모님이랑 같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완전 쉬워요. 알았죠? 하트는 굳이 안 해도 돼요. 너무 많이 채웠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집게로 빼줄게요. 그리고 눌러주고 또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걸 치웁니다. 여기 있는 또 다 치워줍니다. 빼졌네요? 이게 뭐죠? 근데 완벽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굳히면 되죠? 굳힐게요. 자, 그리고 이젠 이것들은 굳히러 고고! 굳히자, 굳히자. 자, 도넛은 조금 이따가 다시 만들 거니까요. 자, 그러면 한번 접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천사 수지 점토를 꺼내줍니다. 좀 꺼내주고요. 그리고 동그랗게.